신명기 이십팔 장입니다. 그리고 시편 칠십 편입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 그리고 시편 칠십 편입니다. 이십팔 장은, 신명기 이십팔 장은 한마디로 하나님의 율법에 대한 순종 여부에 따라서 율법을 지키는지 이것을 지키지 않는지에 따라서 임하게 되는 축복, 이것을 지키면 축복이고 지키지 않으면 저주가 임한다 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는 율법에 순종했을 때 임하게 되는 개인과 민족에 대한 축복이고요. 십오 절부터 크게 육십팔 절까지, 마지막 절까지는 말씀을 지키지 않았을 때의 저주입니다. 이 중에는 개인적인 것 그리고 민족적인 것이 포함이 되고요. 특히 오십팔 절부터 육십팔 절까지는 오로지 이 민족적인 저주에 관한 말씀만 재차 강조가 됩니다. 자, 신명기 이십팔 장 그리고 시편 칠십 편 같이 읽겠습니다.
제이십팔 장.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르리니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며 네 몸의 자녀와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짐승의 새끼와 소와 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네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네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너를 대적하기 위해 일어난 적군들을 네 앞에서 패하게 하시리라. 그들이 한 길로 너를 치러 들어왔으나 네 앞에서 일곱 길로 도망하리라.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네 창고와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서 네게 복을 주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네게 맹세하신 대로 너를 세워 자기의 성민이 되게 하시리니 이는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할 것임이니라. 땅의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이름이 너를 위하여 불리는 것을 보고 너를 두려워하리라. 여호와께서 네게 주리라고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서 네게 복을 주사 네 몸의 소생과 가축의 새끼와 토지의 소산을 많게 하시며 여호와께서 너를 위하여 하늘의 아름다운 보고를 여시사 네 땅의 때를 따라 비를 내리시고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리니 네가 많은 민족에게 꾸어줄지라도 너는 꾸지 아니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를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게 하시며 위에만 있고 아래에 있지 않게 하시리니 오직 너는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고 지켜 행하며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그 말씀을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다른 신을 따라 섬기지 아니하면 이와 같으리라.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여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과 규례를 지켜 행하지 아니하면 이 모든 저주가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를 것이니 네가 성읍에서도 저주를 받으며 들에서도 저주를 받을 것이요 또 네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저주를 받을 것이요 네 몸의 소생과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소와 양의 새끼가 저주를 받을 것이며 네가 들어와도 저주를 받고 나가도 저주를 받으리라. 네가 악을 행하여 그를 잊음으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여호와께서 저주와 혼란과 책망을 내리사 망하며 속히 파멸하게 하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네 몸에 염병이 들게 하사 네가 들어가 차지할 땅에서 마침내 너를 멸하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폐병과 열병과 염증과 학질과 한재와 풍재와 썩는 재앙으로 너를 치시리니 이 재앙들이 너를 따라서 너를 진멸하게 할 것이라. 네 머리 위에 하늘은 놋이 되고 네 아래 땅은 철이 될 것이며 여호와께서 비 대신에 티끌과 모래를 네 땅에 내리시리니 그것들이 하늘에서 네 위에 내려 마침내 너를 멸하리라. 여호와께서 네 적군 앞에서 너를 패하게 하시리니 네가 그들을 치러 한 길로 나가서 그들 앞에서 일곱 길로 도망할 것이며 네가 또 땅의 모든 나라 중에 흩어지고 네 시체가 공중의 모든 새와 땅의 짐승들의 밥이 될 것이나 그것들을 쫓아줄 자가 없을 것이며 여호와께서 애굽의 종기와 치질과 괴혈병과 피부병으로 너를 치시리니 네가 치유받지 못할 것이며 여호와께서 또 너를 미치는 것과 눈 머는 것과 정신병으로 치시리니 맹인이 어두운 데에서 더듬는 것과 같이 네가 백주에도 더듬고 네 길이 형통하지 못하여 항상 압제와 노략을 당할 뿐이리니 너를 구원할 자가 없을 것이며 네가 여자와 약혼하였으나 다른 사람이 그 여자와 같이 동침할 것이요 집을 건축하였으나 거기에 거주하지 못할 것이요 포도원을 심었으나 네가 그 열매를 따지 못할 것이며 네 소를 네 목전에서 잡았으나 네가 먹지 못할 것이며 네 나귀를 네 목전에서 빼앗겨도 도로 찾지 못할 것이며 네 양을 원수에게 빼앗길 것이나 너를 도와줄 자가 없을 것이며 네 자녀를 다른 민족에게 빼앗기고 종일 생각하고 찾음으로 눈이 피곤하여지나 네 손에 힘이 없을 것이며 네 토지 소산과 네 수고로 얻은 것을 네가 알지 못하는 민족이 먹겠고 너는 항상 압제와 학대를 받을 뿐이리니 이러므로 네 눈에 보이는 일로 말미암아 네가 미치리라. 여호와께서 네 무릎과 다리를 쳐서 고치지 못할 심한 종기를 생기게 하여 발바닥에서부터 정수리까지 이르게 하시리라. 여호와께서 너와 네가 세울 네 임금을 너와 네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나라로 끌어가시리니 네가 거기서 목석으로 만든 다른 신들을 섬길 것이며 여호와께서 너를 끌어가시는 모든 민족 중에서 네가 놀람과 속담과 비방거리가 될 것이라. 네가 많은 종자를 들에 뿌릴지라도 메뚜기가 먹음으로 거둘 것이 적을 것이며 네가 포도원을 심고 가꿀지라도 벌레가 먹음으로 포도를 따지 못하고 포도주를 마시지 못할 것이며 네 모든 경내에 감람나무가 있을지라도 그 열매가 떨어짐으로 그 기름을 네 몸에 바르지 못할 것이며 네가 자녀를 낳을지라도 그들이 포로가 되므로 너와 함께 있지 못할 것이며 네 모든 나무와 토지 소산은 메뚜기가 먹을 것이며 너희 중에 우거하는 이방인은 점점 높아져서 네 위에 뛰어나고 너는 점점 낮아질 것이며 그는 네게 꾸어줄지라도 너는 그에게 꾸어주지 못하리니 그는 머리가 되고 너는 꼬리가 될 것이라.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지 아니하고 네게 명령하신 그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므로 이 모든 저주가 네게 와서 너를 따르고 네게 이르러 마침내 너를 멸하리니 이 모든 저주가 너와 네 자손에게 영원히 있어서 표징과 훈계가 되리라. 네가 모든 것이 풍족하여도 기쁨과 즐거운 마음으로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네가 주리고 목마르고 헐벗고 모든 것이 부족한 중에서 여호와께서 보내사 너를 치게 하실 적군을 섬기게 될 것이니 그가 철멍에를 네 목에 메워 마침내 너를 멸할 것이라. 곧 여호와께서 멀리 땅끝에서 한 민족을 독수리가 날아오는 것 같이 너를 치러 오게 하시리니 이는 네가 그 언어를 알지 못하는 민족이요 그 용모가 흉악한 민족이라. 노인을 보살피지 아니하며 유아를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며 네 가축의 새끼와 네 토지의 소산을 먹어 마침내 너를 멸망시키며 또 곡식이나 포도주나 기름이나 소의 새끼나 양의 새끼를 너를 위하여 남기지 아니하고 마침내 너를 멸절시키리라.
그들이 전국에서 네 모든 성읍을 에워싸고 네가 의뢰하는 높고 견고한 성벽을 다 헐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의 모든 성읍에서 너를 에워싸리니 네가 적군에게 에워싸이고 맹렬한 공격을 받아 곤란을 당함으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자녀 곧 네 몸의 소생의 살을 먹을 것이라. 너희 중에 온유하고 연약한 남자까지도 그의 형제와 그의 품의 아내와 그의 남은 자녀를 미운 눈으로 바라보며 자기가 먹는 그 자녀의 살을 그중 누구에게든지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네 적군이 네 모든 성읍을 에워싸고 맹렬히 너를 쳐서 곤란하게 함으로 아무것도 그에게 남음이 없는 까닭일 것이며 또 너희 중에 온유하고 연약한 부녀 곧 온유하고 연약하여 자기 발바닥으로 땅을 밟아보지도 아니하던 자라도 자기 품의 남편과 자기 자녀를 미운 눈으로 바라보며 자기 다리 사이에서 나온 태와 자기가 낳은 어린 자식을 남몰래 먹으리니 이는 네 적군이 네 생명을 에워싸고 맹렬히 쳐서 곤란하게 함으로 아무것도 얻지 못함이리라. 네가 만일 이 책에 기록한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라 하는 영화롭고 두려운 이름을 경외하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네 재앙과 네 자손의 재앙을 극렬하게 하시리니 그 재앙이 크고 오래고 그 질병이 중하고 오래일 것이라. 여호와께서 네가 두려워하던 애굽의 모든 질병을 네게로 가져다가 네 몸에 들어붙게 하실 것이며 또 이 율법책에 기록하지 아니한 모든 질병과 모든 재앙을 네가 멸망하기까지 여호와께서 네게 내리실 것이니 너희가 하늘의 별같이 많을지라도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지 아니하므로 남는 자가 얼마 되지 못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선을 행하시고 너희를 번성하게 하시기를 기뻐하시던 것 같이 이제는 여호와께서 너희를 망하게 하시며 멸하시기를 기뻐하시리니 너희가 들어가 차지할 땅에서 뽑힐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를 땅 이 끝에서 저 끝까지 만민 중에 흩으시리니 네가 그곳에서 너와 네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목석 우상을 섬길 것이라. 그 여러 민족 중에서 네가 평안함을 얻지 못하며 네 발바닥이 쉴 곳도 얻지 못하고 여호와께서 거기에서 네 마음을 떨게 하고 눈을 쇠하게 하고 정신을 산란하게 하시리니 네 생명이 위험에 처하고 주야로 두려워하며 네 생명을 확신할 수 없을 것이라.
네 마음의 두려움과 눈이 보는 것으로 말미암아 아침에는 이르기를 아하 저녁이 되었으면 좋겠다 할 것이요 저녁에는 이르기를 아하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다 하리라. 여호와께서 너를 배에 싣고 전에 네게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네가 다시는 그 길을 보지 아니하리라 하시던 그 길로 너를 애굽으로 끌어가실 것이라. 거기서 너희가 너희 몸을 적군에게 남녀 종으로 팔려 하나 너희를 살 자가 없으리라.
아멘.
제칠십 편 다윗의 시로 기념식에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하나님이여, 나를 건지소서. 여호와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나의 영혼을 찾는 자들이 수치와 무안을 당하게 하시며 나의 상함을 기뻐하는 자들이 뒤로 물러가 수모를 당하게 하소서. 아하 아하 하는 자들이 자기 수치로 말미암아 뒤로 물러가게 하소서. 주를 찾는 모든 자들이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들이 항상 말하기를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하나님이여, 속히 내게 임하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오니 여호와여, 지체하지 마소서.
아멘. 신명기 이십팔 장은 우리가 너무 잘 아시는 것처럼 축복과 저주가 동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되는 그러한 말씀이죠. 축복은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그리고 십오 절부터 육십팔 절 마지막 절까지 저주가 선포됩니다. 단순하게 보아도 압도적으로 축복보다는 이 저주에 관한 말씀들이 훨씬 더 많지요. 압도적입니다. 이것은 아담 이후에 타락한 모든 인간이 너나 할 것 없이 예외 없이 타락한 세상에서 살아가는 동안에 율법을 지키면서 순종하며 살아가는 가능성보다 불순종하고 말씀을 어기고 살 확률이 훨씬 더 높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이지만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겸손하게 하나님 뜻대로 살아갈 확률보다 그렇지 않을 확률이 더 많다는 것이고요. 그만큼 세상이 악하고 그만큼 만만하지 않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는 거죠. 가나안 땅이 만만하지 않습니다. 가나안 땅을 만만히 보지 말아라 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이 그렇죠. 인생이 만만치 않습니다. 잘할 수 있을 것 같지만 누구도 장담할 수 없지 않습니까?
특히 이 축복과 저주에 관한 메시지는요, 그 개인적인 것, 민족적인 것이 포함됐다고 했죠. 그런데 이것도 역시 개인적인 것보다 축복은 개인적인 것과 민족적인 것이 거의 반반 비율로 되지만 불순종하는 경우에는 민족적 저주가 훨씬 더 많이 압도적으로 이것도 뭐 이십오 절부터 오십칠 절까지 중에서 개인적인 저주는 사 절에 불과한 반면에 민족적 저주는 서른여덟 절이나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히 오십팔 절부터 마지막 육십팔 절까지는 다 민족적 저주만을 말하고 있죠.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택하실 때 한 사람 한 사람 개인적으로 택하신 것이 아니라 민족 공동체 전체를 부르시고 택하신 것임을 보여줍니다. 아브라함만 택한 것이 아니라 그의 자손 모두를 택하셨다라는 말씀이죠. 이 하나님의 언약을 하나님과 개인이 아니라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전체, 공동체를 향해서 하나님은 그 언약을 맺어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민족적 차원의 축복과 저주가 보다 더 강조되는 것이죠. 그럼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함께 기도하실 때에 내가 속해 있는 모든 공동체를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십시오. 내가 혼자, 나 혼자 하나님 앞에서, 물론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혼자 홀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보다 훨씬 더 공동체가 함께 나아가는 것이 어쩔 땐 수월하고요. 훨씬 더 이것이 은혜롭고요. 훨씬 더 이것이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가 속한 공동체, 크게는 이 나라와 국가, 우리 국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내가 속한 가정과 또 교회와 교회 안에서도 우리가 마을, 가족, 혹은 어떤 소그룹들, 우리가 직장, 우리 학교, 여러분 축복하면서 내가 속한 모든 것들이 그리스도의 푸른 계절로 온전히 바뀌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을 믿고 따르고 순종하는 믿음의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위해서 오늘 특별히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 혼자 살 수 없고요. 더불어서 함께 살아가야 합니다. 더 크게는 이 땅이 더 건강하게, 더 하나님의 창조 섭리에 합당하게 이 땅이 온전히 변화되어지고 다시 회복되는 은혜를 위해서 이 아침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시기 바라고요. 하나님 말씀 앞에 깨어서, 결코 만만하지 않다 그랬어요. 가나안 땅이 만만하지 않은 것처럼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와 세상이 결코 만만치 않은데 더 깨어서 각성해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그런 결단이 오늘 이 아침에 다시 한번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축복과 저주의 메시지를 다시 한번 정리해서 주고 계시는데, 축복보다 저주의 말씀이 훨씬 더 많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들어가도 나가도 복을 받고 떡 반죽 그릇에도 복을 받고 모든 삶의 터전이, 터전이 복을 받는다고 하였지만, 그렇지 않고 말씀에 순종하고 이방신을 섬길 때에 그와 같은 들어가도 나가도 저주를 받는 이와 같은 안타까운 현실들을 우리는 우리의 삶을 통해서 잘 보고 듣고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에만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이 말씀이 개인 한 사람 한 사람이 아니라 공동체적으로 그룹으로 불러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이라고 한다면, 하나님, 우리가 속한 나라와 우리의 민족과 교회와 가정과 직장과 학교와 내가 속한 모든 소그룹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날마다 말씀으로 충만케 되어질 수 있도록 이 공동, 내가, 내가 몸담고 있는 이 공동체가 나를 지켜주고 또 나를 성장시켜 주시는, 나를 성숙케 하는 그런 은혜의 공동체 될 수 있도록, 그리고 그 공동체가 더 말씀 앞에 굳건히 세워질 수 있기를 위해서 내가 더 헌신하고 노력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모양 저 모양 기도하는 우리의 모든 기도와 간절한 제목들을 주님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시되 하나님의 뜻만이 온전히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